에스비에스 티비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는 극본 지은, 연출 함준호, 김재홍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다. 지난 십사일 방영된 마지막 회에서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순간 최고 시청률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윤이 피플즈를 커리어웨이의 혜진에게 넘기면서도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러나 혜진이 경찰에 체포되면서 회사는 오래가지 못했다. 이후 지윤은 실직자가 되었지만 은호와 함께 새로운 삶을 꾸려가며 처음부터 다시 도전한다. 지윤은 위컴퍼니라는 새 회사를 창립해 옛 동료들과 다시 손을 잡았고 은호는 세림그룹 인사팀장으로 자리 잡았다. 두 사람은 퇴근 후 달콤한 연애를 이어갔으며 정훈 김도훈과 수연 김윤혜 역시 행복한 결말을 맞았다. 한지민은 점차 사랑과 돌봄의 의미를 깨닫는 인물을 섬세하게 연기했고 이준혁은 배려 깊은 행동과 깊은 눈빛으로 로맨스 연기에 도전하며 호평을 받았다. 자극적인 전개 없이도 깊은 여운을 남긴 이 작품은 로맨스뿐만 아니라 성숙하지 못한 어른이들에게 위로와 성장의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오랜만에 설레는 드라마와 기분 좋은 엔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